안녕하세요. Miracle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비교급, 최상급 중요 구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고요. 이 부분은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복습들 잘해주세요. 첫 번째, 배수 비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s 원급 as, 비교급 than 앞에 이렇게 배수사가 들어가면 얘를 갖고 배수 비교라고 불러요. 해석은 A는 B보다 몇 배 더 뭐뭐 하다죠. 자, 여러분들 원래 as 원급 as하고 비교급 than이 다른 거 알죠? 그런데 이 앞에 배수사가 들어가면 자, 두 가지가 똑같은 표현이 돼요. 확인해 주세요. 배수사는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몇 배에 해당하는 말이고요. Twice부터 지금 분수까지를 지금 쓸 수가 있어요. 확인하세요. Twice, times, half, 분수. 되셨나요? 그럼 예문 볼게요. 뉴욕의 인구는 샌프란시스코의 인구보다 8배 더 많다. As 원급 as 앞에 지금 배수사가 떴죠. 그런데 이거를 지금 비교급 than으로 바꾸고 앞에 이렇게 배수사를 써도 자, 똑같은 뜻이 됩니다. 자, 시험 때 바뀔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지금 that은 population을 받는 자, 대명사예요. 비교 대상의 일치 확인해 주세요. 앞에가 명사니까 대명사 that으로 받았다. 단수니까. 다음, 나의 새로운 핸드폰 배터리는 나의 옛날 핸드폰 배터리보다 2배 더 오래 간다. as 원급 as 앞에 배수사가 떴어요. 이거를 비교급 than으로 바꾸고 배수사를 써도 똑같은 말이 된다. 여기서 지금 one은요. Cell phone battery를 가리키는 거고요. 지금 did가 나온 건 앞에 있는 last를 받는 대동사 일치예요. 나의 옛날 핸드폰, 과거에 썼던 핸드폰이라서 did, 과거 시제가 나온 겁니다. 일반 동사라서 지금 두 계열을 써야 되는데 과거니까 did를 썼다. 대동사 일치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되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뭐냐면 비례 비교예요. 비례 비교가 뭐냐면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이걸 말하고요. 일명 이걸 갖고 더비더비 비교급이다 또는 the 비교급이 the 플러스 비교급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해석은요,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해진다. 그래서 이거를 as 비교급 비교급으로 바꿔 쓸 수도 있어요. 자, 확인해 주세요. 예문 볼게요. The older I get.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덜 걱정하게 되었다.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이거를 as 비교급 비교급으로 바꿔 써도 상관이 없다 그랬죠. 자, 두 개 같은 표현 확인해 보세요. 뜻은 똑같습니다. 다음, the more we study. 우리가 더 많이 공부를 하게 되면 될수록 우리의 무지를 더 많이 깨닫게 된다. 발견하게 된다. ignorance는 무지죠. 무지. 모른다 이거야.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죠. 이거를 as 비교급 비교급으로 바꿔 써도 같은 뜻이다. 확인해 주십시오. 자, 다음 the 플러스 비교급 뒤에 나오는 비동사하고 주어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자, 써도 되고, 자, 생략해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영어에서 비동사는 생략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볼게요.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비동사인데 비동사 생략. 자, 사람이 지금 더 지식을 갖추게 될수록, 더 많이 배우게 될수록 보통 더 겸손하게 된다. The 비교급 주어 비동사인데 비동사 비동사 생략했죠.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다음, the sooner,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비동사 생략. The better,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비동사 생략. 자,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지금 주어하고 비동사는 함께, 자, 누구나 잘 알 수 있을 때 생략을 많이 해요. 자, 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복습들 잘해주세요.